안녕하세요. 하우스톡 건축 매니저 김규식 차장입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도심지를 벗어나 여유로운 단독주택 생활을 계획하시는 분들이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건축을 결심했지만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한 분들도 계실 테고, 집 짓기에 있어서 많은 건축주들이 건축 비용만을 상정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평당 건축비 외에 세금이나 부대비용 등이 예상보다 많은 비용이 발생되는데요. 집짓기 Q and A 첫 번째 시간에는 현실적인 건축 예산 수립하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건축 예산은 크게 건축 시공비와 토지비용, 부대비용으로 나뉩니다. 시공사에 지불하는 건축비 외에 부대비용에 대한 계획을 세워두셔야 합니다. 어떤 항목에 얼만큼의 비용이 소요되었는지, 그 금액이 합리적인지에 대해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업체마다 평당 건축비가 다르고 짓고자 하는 건축물의 규모나 자재의 선택에 따라 평당 금액이 결정됩니다. 평단가는 집에 들어가는 순수 비용으로 기초부터 골조, 내외장 공사, 인테리어 비용이 포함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하반기 시세가 사십 평 기준으로 목조주택 시공비는 평당 육백만 원대를 형성하고 있으며, 철근 콘크리트 주택은 평당 팔백만 원대입니다. 원자재 가격의 차이도 있지만 철근 콘크리트 주택은 습식 방식이라 시공기간이 오 개월에서 육 개월로 목조주택의 약 두 배이기 때문에 가격이 훨씬 비쌉니다. 또한 평형대가 작은 주택을 시공할 경우 건축비는 더욱더 올라갑니다. 평당 건축비를 알아보실 때 부가세 포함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또 주택의 포치나 데크, 다락 등의 별도 면적 비용과 업체의 운영 방식, 건축비가 합당한지도 알아보셔야 합니다. 간혹 이 층으로 짓게 되면 건축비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사실 건축비 차이는 크게 없습니다. 단층으로 넓게 지을 경우 바닥 기초 공사 물량이 많아지고, 이 층 주택의 경우 간간비계 설치 비용과 공사 기간이 늘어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단층이나 이 층인 주택의 비용의 차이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지방 공사 시 추가 비용에 대한 문의를 하시는데요. 하우스톡은 본사 소장이 공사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현장에 상주하며 지정된 협력업체를 통해 시공이 이루어집니다. 건축비는 매니저가 안내해드린 금액에서 모두 포함되어 있으며 지방이라고 해서 별도로 발생되는 비용은 없습니다. 다만 육로가 없거나 도로폭이 좁고 경사가 심한 도서산간 지역이나 제주도에서는 물류비 상승으로 할증 비용이 발생합니다.
먼저 토지 이음 서비스를 활용하여 땅의 용도와 규제 사항을 확인하고 짓고자 하는 집의 규모에 맞춰 용적률과 건폐율을 알아봐야 합니다. 건축이 가능한 땅이라면 진입로와 기반시설의 유무를 확인해야 하는데 도로폭이 삼 미터 이상 되고 대로에 인접되어 있어야 주택 진입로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전기와 수도 설비 등의 시설이 없을 경우 기반시설 인입비로 큰 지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절토와 성토가 필요한 땅일 경우 비용과 공사 난이도를 고려해야 합니다. 이 작업은 단순히 흙을 쌓거나 파낸다고 끝나는 일이 아니라 성토 시에는 중장비로 다져짐 등의 후속 공정이 필요하고 절토 시에는 절개면에 대한 옹벽 공사가 필요합니다. 성토와 절토 작업이 오십 센티미터 이상 이루어질 경우 개발행위에 대한 지자체 신고가 필요하며 이러한 토목 공사에는 생각보다 많은 비용이 소모됩니다. 토지를 매입한 경우 사 점 육 퍼센트의 취득세를 내야 하고 구옥이 있을 경우 철거 비용과 지목을 변경할 경우 토지 전용 비용이 발생합니다. 인허가 비용과 내진 설계 검토 비용이 발생하며 허가 완료 후 경계 측량과 지적 현황 측량 비용, 토지에 따라 전기나 가스, 상하수도 등의 기반시설 인입비와 정화조 설치 비용이 발생합니다. 또 싱크대, 붙박이장 같은 가구는 평당 건축비에 포함되지 않으므로 건축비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예산을 따로 잡아야 하고 마당 우수관로 공사와 조경공사 비용도 고려해야 합니다. 완공 후 증가된 재산에 대한 건물 취득세를 내야 하며 토지 소유자에게 부과되는 개발 부담금의 경우 준공 전 분양 시 승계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필지 분양 전 미리 숙지해야 합니다. 건축을 진행하면서 부대 비용을 줄일 수 있는 방안이 사실 많지는 않습니다. 건축 예산도 빠듯한데 예기치 못한 비용이 발생하여 추가 자금 확보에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때문에 부대 비용은 자금 계획에 부담을 주지 않도록 미리 준비해야 하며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정확한 예산을 수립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우스톡에서는 건축주의 예산을 고려해 토지 매입부터 건축비, 부대 비용까지 건축 전반에 대한 맞춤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우스톡의 김 차장이었고요. 집짓기 Q and A 두 번째 시간에는 더욱더 유익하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우스톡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